양화편 이 장 습여성성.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타고난 본성은 서로 비슷하지만 살아가면서 습관에 따라 본성이 서로 차이가 난다. 등장인물. 공자 현명한 스승 제자들에게 도덕과 인간의 본성에 대해 가르치는 인물. 자로 공자의 열정적인 제자 행동에 앞서는 성격. 자공 지혜롭고 논리적인 제자 깊은 사색을 중시함. 맹이 한 젊은이 선천적으로 고결한 성품을 지녔으나 환경의 영향을 받는 인물. 주막 주인 소박하고 현실적인 인물 세상을 비관적으로 바라봄. 장면 일. 본성은 비슷하나 다르게 변하는 길. 공자와 제자들이 시장 근처를 지나가고 있다. 공자는 길가의 사람들을 유심히 바라보며 무언가를 생각 중이다.